포인트가 있었네요. <laughs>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진짜 봄 날씨 같죠?
봄이에요.
봄에 관련된 혹시 속담 아시는 거 있어요?
봄볕에.
자, 그렇죠.
가을볕에 딸
봄볕에는 누굴 보내요?
며느리.
며느리를 보내고 가을빛에는 딸을 보낸다고 하잖아요. 같은 딸인데 왜 며느리와 딸을 왜 다른 계절에 보냈을까요?
햇볕이 강한 게 달라요.
네. <laughs> 봄과 가을 중에 이게 기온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봄이 훨씬 가을보다 따갑대요. 그러니까는 며느리를 <laughs> 내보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봄볕이 이제 굉장히 강하게 이제 내리쬐는 이제 3월부터라서 조금 우리가 어차피 장수 시대에 조금은 노화를, 요즘에 어떤 말이 유행이냐면 저속 노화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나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언제나 이렇게 피부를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좋은 화장품, 아유, 물론 좋죠, 그죠? 근데 다 바르고 나서 마지막 하나의 키포인트가 있어요. 노화를 조금만 늦추는 키포인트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깜깜해.
너무 잘생겼다, 그죠? 미남이다, 그죠? 이 얼굴 잘 기억하세요. 미남이다, 그죠? 그 다음에 요분은 그렇게 잘생기진 않았다, 그죠? 같은 야구선수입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선크림을 바르셨네요.
네, 떡칠을 했죠. 그리고 선크림을 또 제대로 바르고도 햇볕 가리개를 얼굴을 썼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이제 꽃미남 기억하십시오. 꽃미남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제
아이고야.
이렇게 변했어요. 요거는 거짓이 아닙니다. 이분의 야구 시절이었으니까 당연히 그 전에 사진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야구를 시작할 때고, 요거는 이제 야구를 이제 하고 나서의 모습이고, 그 선크림 발랐던 조금은 요분보다는 조금은 외모적으로 좀 떨어졌던 분?
이야, 대박.
<laughs> 외모적으로 좀 떨어졌던 분. 근데 이때 난리 났었대요. 얼굴 그렇게 막 선크림 바를 때 막 사람들이 이제 댓글에 막, 그죠? 뭔가 막 안 좋은 얘기가 막 올라갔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발랐던 이분은 나중에 선크림 모델까지 나오는 쾌거를 이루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선크림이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외선이에요.
자, 좋은 거 다 발랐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피부 너무 좋다, 그죠? 이분 나이가 어느 정도, 그죠?
네.
흰머리 있는 거 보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데 얼굴 피부는 진짜 좋다, 그죠? 자, 어떤 분인지 한번 또 볼게요.
음.
근데 솔직히 많이 보지 않았어요?
네.
주변에 나이가 좀 있으신 특히 남자분들의 목에 뭐가 이렇게 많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laughs> 짜잔!
왼쪽은 도시야. 어머.
<laughs> 동일인입니다.
음. 어머.
다른 분 아닙니다. 동일인입니다. 여기까지가 그분의 얼굴이고 목인 거예요. 근데 이분이 선크림은 얼굴에 정말 철저하게 바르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목은 잘 발라요, 안 발라요?
안 발라요.
잘 안 바르죠. 근데 이분은 이게 목이 좀 노출이 많이 됐었나 봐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한 분입니다, 한 분.
음.
응. 자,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될까? 중요한 게 이거니까. 자외선이 1급 발암 물질이에요. 발암. 자, 내가 아는 발암 물질 요 네 가지 말고 또 알고 있는 발암 물질 혹시 있나요?
라돈.
요즘 워낙 라돈 이제 사건이 많으니까 라돈, 또
라돈. 음.
발암 물질, 1급 발암 물질 알고 계시는 1급 발암, 그냥 일상생활에서 왜 뭐 말할까 말까 막 고민하시고 코 이러지 마시고.
네.
<laughs> 불, 예.
불, 불 탄 거.
그름, 예, 그죠.
아, 그름. 네. 네.
저거 아니고 불향 나는 거.
<laughs> 저거는 아니고 우리가 왜 고기, 특히 숯불고기 먹을 때
네.
탄 거.
탄 거, 탄 거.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학교마다 얼마 전까지도 석면공사를 이제 거의 다 철거를 했잖아요.
네.
그 석면.
석면.
예.
음.
그리고 헬리코박터. 그거는 어디로 넘어가냐? 위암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헬리코박터도 1급 발암물질이에요.
위.
그리고 또 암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B형 간염 바이러스.
음.
그게 1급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죠?
자외선 1급 발암물질?
방사선은 솔직히 자주 우리가 흔히 이렇게 병원에 갔을 때 뭔가 치료용으로 가끔 받는 거 말고는 이건 이제 기호식품이니까 근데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음.
햇볕아, 오늘은 내가 <laughs> 밖을 나가니 싹 사라져 주렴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내가 선택하는 문제지만 자외선은 내가 선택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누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관리하지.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해야지.
네. 자, 그런데 햇볕을 받아야 되잖아요. 햇볕 안 받고 살 수는 없죠. 왜냐면 우리가 적절한 햇볕이 생겨 있어야 저기 비타민 D라는 게 형성이 돼서 뼈나 이런 게 건강에 좋으니까. 근데 최대 허용 시간이 딱 40분 정도래요.
근데 우리가 40분만 바깥에 이렇게 걸어 다니나요, 혹시?
아니요.
그리고 혹시 저희가 여기 낮에도 여기가 남향이다 보니까 정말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포함된 시간이에요. 이게 40분이라는 시간은. 응.
난 4시간도 걷는데.
그죠? 근데 요게 딱 적정 허용 시간이. 이걸 넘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몸에 뭔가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이제 오버되는 시간인 거예요.
암을 유발하는.
그래서 자, 그러면 자외선이라는 게 뭔가 이제 보셔야 되잖아요. 우리가 햇볕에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적외선이 이제 뭐 의료나 저희들 많이 쓰이니까 요게 이제 문제인 거예요. 자, 요게 UVC가 있고 UVB가 있고 UVA가 있어요. 근데 UVC는 잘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오존층에서 다 막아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파장이 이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지구 안까지 내려오지 않으니까 가면 갈수록 파장이 좀 길어진다고 보면 돼요. 그럼 이 이제 UVB가 딱 어디에 붙냐? 피부 표면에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깥에 오랜 시간, 장시간 있으면은 볼이 이제 어떻게 돼요? 빨개지고 열이 오르죠? 이야기예요. UVB. 그래서 화상을 입어서 <laughs> 경상도 말로 저 해수욕장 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노출되면 요런데 이제 우리 어떻게 됐었나요?
껍질 벗겨져요.
껍데기 벗겨졌죠. <laughs> 껍데기. 그랬잖아요. 뭐 껍질이라고 했어요. 껍데기 벗겨졌다 그랬지. <laughs> 그게 결국 화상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UVA는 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요. 파장이 길다 보니까 자, 뚫고 들어가다 보니 안에 우리가 우리 얼굴에 이렇게 팽팽하고 그죠? 별로 없는 분들을 보면 안에 되게 건강한 뭔가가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콜라겐이라고 우리 피부를 탄력을 주는 애들이 있어요. UVA가 걔를 파괴를 해요. 그래서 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얘가 노화를 엄청 급하게 가속화시켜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햇볕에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나의 그죠? 권한 없이 그냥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방지를 하는 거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자, 제일 좋은 게 뭐냐? 요런 거 이제 다 생기는 거, 그죠? 근데 UVA가 우리 피부 안까지 들어오면 우리 DNA를 변형시키거든요. 그래서 암을 발생해서 그래서 일군 발암 물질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자, 뭐냐? 자, 이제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나는 일상적으로 자외선을 이제 내 피부에 그래도 적게 받고 싶어서 선크림을 바르시잖아요. 그죠? 그럼 선크림 바를 때 나는 이거를 몇 개를 지금 실천하고 계시는지.
난 여름에, 이제 요거 체크되는 게 여름에만 바른다. 설마. 그죠?
사,
<laughs> 21세기 살면서. 그 다음에 야외 활동할 때만 바른다. 실내에는 뭐 걱정 없으니까 나는 그냥 야외 활동할 때는 저 열심히 바른다.
사계절 다 발라요.
그렇죠. UVA는 저 커튼을 다 뚫고 들어와요. 자, 그 다음에 실내는 안 바른다. 자, 그 다음에 선크림을 여기 SPF나 이런 게 있는, 안 바른다. 그 다음에 얼굴 부위에 요거 오똑 솟은 부분만 바른다. 얘가 제일 <laughs> 여기 <laughs> 바른다. 그죠? 그 다음에 작년에 개봉한 선크림을 바른다. 여기 체크되는 거 몇 개 있나요?
오픈되면 1년 지나면 버려야 돼요.
네, 맞아요.
응.
네, 선크림은 그래요.
예.
여기 이제 자기 각성입니다. 저 몇 개인가 안 여쭤볼게요. 자, 어차피 제가 이제 우리 선크림을 오늘 집에서 바르시는 거를 한번 가지고 좀 와달라고 이제 부탁을 드린 건데, 이제 선크림을 조금 바르게 알고 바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이제 가장 크니까 그냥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여기 수치가 항상 두 개가 있어요. 선크림은. 뭐가 있냐면 SPF라고 있고요. PA라고 있어요. 여기 말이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PA. 그래서 아까 자외선 A를 막아주는 거. 그럼 아까 뭐가 있었죠? 나머지 자외선? B가 남았었죠? 예, 얘가 B를 막아주는 수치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B는 겉면에 있기 때문에 요걸 조금 막아주려고 하고요. 아까 A는 피부 깊숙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주름. 그 팽팽함을 이제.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숫자가 이제 아까 이제 보셨죠? SPF. 자, 숫자가 다 50이에요. 50. 50 이상은 없죠. 네. 이 SPF의 수치는 1에서부터 50까지 밖에 없어요. 근데 50 이상을 내가 효과를 발휘하는 거를 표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플러스예요. 네. 그러면은 50이 아니라 50 이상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50은 그러면 숫자를 또 뭘 의미를 하느냐? 1이 15분 지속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애터미 요게 그대로 다 나와 있거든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지금 그대로. 그러면은 요게 이제 베이지잖아요. 그럼 요게 숫자를 한번 보시면 50이에요. 그럼 곱하기 15분 해보세요. 몇 분?
750분,
750분은 몇 시간? 네.
12시간 반.
요거 한 번 바르면 12시간을 지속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이거 한 번 바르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아까 PA는 자외선 A라고 했죠. 요게 플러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무래도 좋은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자, 12시간을 지속할 수 있어요. 근데 얼마큼 발라야 12시간을 지속할 수 있느냐?
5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발라야 이게 12시간을 지속시킬 수 있어요. 자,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바르시는 분?
그거보다 더 바르지. 그거 갖고 되겠어요.
에?
그거 더 안 바르지.
오, 역시 피부가 지금 72세입니다.
나는 안 그래. 많이 발라버려. 우와.
아,
<laughs> 72세입니다.
그만큼은 안 바른다.
와.
네, 그죠?
니 원래 살 사람이네.
대부분.
보통 평균적으로 내보니까요, 요 동전 크기의 4분의 1만큼 바르더래요.
안 바르니까 아이가. 안 바르지. 나 바른다. 나 완전 바르지.
평균이에요. 우리 그걸, 예, 통계를 내보니까 4분의 1만큼 바르면 아까 12시간이라고 했죠.
그렇게요?
그럼 우리가 한 번 바를 때 몇 시간 지속된다는 얘기예요?
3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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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동전의 4분의 1 요만큼만 평소 습관이 그렇다 그러면은 3시간마다 어떻게 돼야 돼요?
발라줘야 그래, 자주 발라야 돼.
덧발라줘야 돼요. 네, 그래서 자꾸 덧발라주라는 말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근데 나 땀 흘릴 때는 그래 바르는데 이제 땀 안 흘릴 때는 나는 한 번 발라도 그대로 있대.
네. 네.
그게 싹 먹어 들어가 버리면 바르는데.
스며들었나 보네요.
응,
<laughs> 자, 이제 스며들었다고 하시니까 제가 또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수치를 말하는 거고요.
응, 응.
자, 그 다음에 종류가 있어요. 이 선크림에도 종류가 있는 게 아까 PA, 저기 A 자외선 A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무기자차라는 게 있고요. 유기자차라는 게 있어요. 말이 좀 어렵죠?
아니, 응, 응,
무기, 유기 요렇게만 이제 그러면 요 네 개는 제가 얘하고 어디 갔노?
솔루션. 네.
요렇게 네 개는 말 그대로 무기자차라고 해요.
응.
그러면 이 무기자차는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차단을 시켜줘요. 그러면 요걸 바르잖아요. 그럼 피부에 코팅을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면 코팅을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햇빛이 딱 오면?
반사.
그죠. 반사.
반사가 되지.
예. 그러면 얘네들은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바르면 좀 하얗게 떠요.
음.
예. 그리고 천연 광물이에요, 걔는. 그래서 하얗게 떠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얘는 바깥에 이제 바로 이게 코팅이 되니까 바로 바르고 나가셔도 돼요, 얘는. 근데 아니 이렇게 좋은 것도 있는데 왜 따로 무기자차만 만들어도 되는데 이렇게 무기자차도 왜, 아니, 유기자차, 혼합자차를 왜 만들까 하는데 이 혼합자차는, 유기자차는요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피부 안으로 스며들게 만들어요. 피부 겉면도 코팅도 하고 어떻게 돼요? 또 화학 성분이 피부 속으로 침투를 해서 아까 A가 피부 속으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미처 막지 못한 그것까지 이제 차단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따지고 보니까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그죠? 혼합 자차가. 무기 자차는 왠지 조금 덜 막아줄 것 같고. 자, 이게 우리 피부 타입별로 바르셔야 돼요. 어떤 화장 선로션은 바르니까 눈이 따가운 분들이 있어요. 그죠?
그게 눈 상태가 안 좋으면은요, 앰플 들어간 것이 눈이 따가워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내 피부로 흡수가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예, 그러면 흡수가 안 되고 나는 피부 바깥에만 코팅하듯이 바르고 싶다. 나는 뭐 바르기만 하면 눈이 따갑다. 그러면 뭘 바르면 돼요? 무기자차를 바르시면 돼요. 근데 뭐 나는 뭘 어떤 걸 발라도 끄떡없다. 그러면 혼합자차를 바르시는 게 더 좋아요. 예. 그래서 자기 피부 타입별로 꼭 그렇게 좀 발라서 중요한 건 꼭 바르셔야 된다는 점.
나는 저렇게 두 가지 놓고 발라요.
예, 꼭 바르셔야 돼요.
이만큼은 8,000원짜리 바르고 요 밑으로는 에센스 들어간 거.
네. <laughs> 그죠? 눈 주변에.
응.
<laughs> 네.
아, 이상해. 눈이 따가워서.
중요한 건 내 피부를 잘 테스트를 해서 꼭 발라야 된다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 일군 발암물질이니까. 네, 내 피부에 직접 닿는 일군 발암물질이니까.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저희 뭐 오늘도 오셨지만은 저희 남편분이 요 선크림으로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된 동기예요.
예. 그게 좋아요.
네, 진짜 말 그대로 가성비인데 이게 왜 가성비라고 하냐면 모든 물가가 다 올랐죠.
네.
다 올랐는데 이게 10년 넘게 지금 현재 이 가격이거든요. 2014년에 나온 제품인데 2020년 10년 동안 그대로 8,000원이에요.
대박.
근데 <laughs> 짜장면 가격만 해도 어때요? 거의 2배 오르거든요. 그래서 얘가 안 올랐어요.
예.
근데 완전 국민 이템이 된 이제 선크림인데 저희 남편이 요 선크림을 발라보고 기존에 저희가 한 3만 원대 선크림을 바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6만 원, 6만 원.
6만 원이래.
가격을 절반이나.
그래도 비싸. <laughs> 자, 6만 <laughs> 미쳤죠, 그죠? <laughs> 돈이 철철 넘쳤죠, 그죠? 선크림 하나에 우리가 6만 원짜리를 바르고 있었는데 어느 누나가 와서 오연아 이거 한번 발라봐라 하고 가져놓고 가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발라봤는데 6만 원짜리나 8천 원짜리나 별반 차이가 없더라는 거죠.
없었다.
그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머리가 달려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내가 바르는 6만 원짜리와 8천 원짜리가 분명히 달라야 하는데 왜 비슷해? 이게 뭐지? 하고 들어가 본 거예요, 애터미를. 그래서 애터미 대박. 이거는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 그래서 하신 거예요. <laughs> 이 선크림 8,000원짜리 하나로. 근데 저는 애터미에 관심 없었던 와이프는 발랐다 안 발랐다?
안 발라요.
안 발랐죠. 속이 천불이 났겠죠. 남편은 나가서 8,000원짜리 좋다고 막 말하는데 집에 딱 들어오면 얼마짜리 쓰고 있어요?
6만 원.
6만 원짜리. <laughs> 그리고 제 남편은 애터미 비비 좋다고 8,000원짜리. 근데 그때 비비도 8,000원짜리가 아니라 여기 화장품 세트를 사면 안에 공짜로 넣어주던 비비였습니다.
공짜.
그 비비 좋다고 얘기하고 다니는데 집에 들어오면은 8만 원짜리를 쓰고 있는 거죠, 비비를.
음.
그러니까 되게 슬펐겠다, 그죠? <laughs> 그래서 비비 테스트도 했는데 제가 졌어요.
음.
예, 8만 원짜리가 졌어요.
음.
8,000원에. 그래서 그때 제가 그 뒤로는 별말을 안 했다는 점, 저도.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게 기본적으로 저희 똑 비슷한 품질면으로나 비슷한 게 지금 형성된 가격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선크림. 요거는 에센스 선은요, 말 그대로 에센스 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크림에 에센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뭐 그렇게 땀을 많이 안 흘리거나 그냥 이게 사무실 직원들 있죠. 근데 나는 이걸 발라도 눈이 안 따갑다. 그런 분들은 말 그대로 요거를 쓰면 되게 좋은 게 모공 케어를 해줘요. 네, 그래서 프라이머를 따로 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바르는 이유는 여성분들이 이제 이렇게 화장을 할 때 이렇게 모공이 뽕뽕뽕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모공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바르는데 얘는 그게 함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만 발라도 그 다음에 이제 화장을 해도 충분히 되는 효과를 주거든요. 이렇게. 이런 들뜨고 끼는 게 없어요. 선크림에 이런 기능이 있는 게 너무 진짜. 근데 가격이 10,800원 밖에 안 해요. 네. 그리고 이때 워터 베이스라 가지고 말 그대로 대부분 선크림은 워터 베이스가 아니라 유분 베이스예요. 기름이 베이스거든요. 근데 얘는 워터 베이스라서 씻기는 것도 조금 더 잘 씻겨요. 네, 선크림을 발랐다 그러면 반드시 그래도 이중 세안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기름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기름은 뭘로 지운다?
기름으로.
기름으로 지우셔야 돼요.
나는 선크림을 바르고 오신 분은 무조건 딥클렌징으로 닦아내라 그래요.
그렇죠. 그게 기름은 기름으로 없앤다가 그게 기본이에요.
응, 응.
그리고 나서 폼 클렌징을 쓰셔야 돼요.
무조건 닦아내고, 네, 폼크림 있어야 돼요.
근데 남자 사장님 두 분은 그냥 지금 이제 일을 끝나고 오셔가지고 깜빡깜빡 밥은 언제 주나 하고 계시는데 <laughs> 꼭 들켰죠?
맞다. <laughs> 밥 언제 주는데?
그렇죠. 냄새는 지금 솔솔 풍기는데 저 이제 준비될 때까지 제가 떠들어야 돼요.
밥도 빨리 밥도.
<laughs> 죄송해요.
<laughs>
온다고 바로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선전도 하는 거 좋은데 판매가 안 되네요.
아까 그렇죠. 여기 아유 이제 바르실 겁니다. 응. <laughs> 저기도 아까 고기양 보셨죠? 아까 요만큼밖에 요리를 안 해가지고 요만큼 해야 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이중 세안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온 body에 그냥 다, 예, 바르는 건데 얘가 진짜 좋아요.
응. 여름에는 팔뚝에도 바르고 다리에도 바르고.
그래서 이제 용량이 크게 나왔거든요. 근데 네, 선크림의
진짜?
양이 많아요.
가장 문제는 뭐냐면 얘가 바르고 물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녹을 거 아니에요.
응. 28,800원.
그죠? 그래서 이게 녹으면 바다에 흘러 들어가면 바다의 생물한테 그렇게 안 좋대요. 이 선크림 성분이.
음,
그래서 호주의 산호초가 어떻게 돼요? 거의 다 죽어가고 있는 이유가 그거래요. 여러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이게 선크림도 한 몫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얘기가 됐으니까 애터미는 어떻게 만들겠어요?
더 좋게 이제.
산호초도 안 죽이는 성분으로 만들겠죠.
응.
얘가 그거예요. 바닷물에도 무해한 성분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선크림인데 요건 온 가족이 다 바르면 돼요. 온 가족이. 트러블이 없다 보니까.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요게 자극도 없이 그래서 온 가족 아이까지 다 바를 수 있는, 아이까지 바를 수 있는 선크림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Easy washable 해서 요게 easy washable 선크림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잘 씻겨내가는 선크림으로 나왔다는 점. 요게 지금 뭐 저희 이제 point up을 해주는 지금 이제 제품으로 나와서 일단 중요한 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꼭 발라주세요. 지금은 몰라요. 아까 봤죠?
네.
네, 지금은 몰라요. 근데 나이가 들었을 때 이왕이면 여기 보세요. 이왕이면 이쁘니까 좋죠. 이 나이 안 보이면. 안 그래? 우리가 다 듣고 싶은 얘기 아니에요? 어머나 세상에.
저는 화장 안 해요. 선크림 바르면 땡이에요.
애면 우리 동안 피부 그죠?
거의 아무것도 안 발라요, 나는.
네. 누가 이 얼굴 보고 72세라고 하겠습니까?
입술만 딱 그리고 나와요.
몸매도 끝장났어요. 내가 보면. <laughs> 근데 듣기 좋잖아요.
아,
그죠? 그러니까 이왕이면 저속 동안 피부로 지키는 기초 화장품의 마지막이 뭐라고요? 이거는 기초 화장품의 마지막이에요. 선크림은. 그래서 꼭 선크림을 바르고 예뻐집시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 먹읍시다 이제.